안녕하세요. 오늘은 굽네치킨에서 새로운 피자가 나왔다고 합니다. 8월 신메뉴로 이름이 리코타 풀드치킨 시카고 피자. 이름 참 길죠? 아유, 그 이름 다 따라 봐갖구만. 일단 온 걸 보면 뭐 발사믹 소스가 뿌려져 있고 네 가지 치즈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 모짜, 체다, 리코타 치즈, 브리 치즈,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 여기가 두껍죠? 도우가. 도우 안에 치즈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 아무튼 먹어볼게요. 가격은 19,000원, 19,000원, 19,000원입니다. 가운데부터. 고구마 무스도 있네요. 근데 치킨이 생각보다 엄청 안 들어있어요. 맛있는데? 치즈가 많아서 그런지 엄청 부드러워요. 저 개인적으로는 뒤에 빵이 되게 바삭하거든요. 저는 좋은데 이거 호불호 갈리겠다. 엣지가 뭔가 바게트 빵 먹는 느낌이. 또 개인적으로 발사믹 소스가 없는 편이 나을 것 같은데?
이 발사믹 소스가 없는 부위는 맛있어요. 근데 발사믹 소스는 내가 싫어해서 그런가? 아닌가? 맛있네. 좀 맛없다 생각하니까 맛있네 또. 근데 가격은 되게 싼 거 아닙니까? 19,000원이면. 있긴 있어요, 치킨. 치킨하고 피자하고 같이 먹을 수 있는 19,000원짜리 피자. 아, 진작에 뿌려 먹을걸. <laughs> 이거는 갈릭 디핑. 따로 산 게 아니라 줍니다. <laughs> 오늘 이렇게 리코타 풀드치킨 시카고 피자 8월 신메뉴로 먹어봤습니다. <laughs> 일단 맛평가를 하자면 맛있어요. 근래에 먹었던 피자 중에 제일 맛있는데 가격도 19,000원 정도면 피자치고는 진짜 싼 편이죠. 치킨집이니까 치킨이 많을 줄 알았는데 와, 생각보다 치킨의 양은 많지가 않습니다. 약간 찢어서 넣은 치킨을 말하는 게 pulled 치킨이겠죠? 일단 되게 부드러워요. 그 도우 자체가 치즈 안에 치즈가 4가지가 들어가거든요. 식감부터 해가지고 되게 부드러운 식감에 맛도 부드럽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근데 뒤에 빵 조각은 되게 심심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바게트 빵처럼 되게 바삭하고 약간 호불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원래도 안 드시는 분이 있잖아요. 뒤에 손잡이 부분. 그러니까 뭔가 앞에는 되게 부드러운 식감의 부드러운 맛인데 뒤에는 되게 바삭해져. 그러니까 뭔가 안 맞습니다. 언밸런스에. 어우, 또 치킨 먹겠는데요? 이 정도면? 근데 치킨 먹을래? 피자 먹을래 하면 치킨 먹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 잘 먹었습니다. 안녕.